안녕하세요. 발품 아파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전국 최저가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칠천팔백만 원부터 시작되는 오션뷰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군산 신역세권 택지지구 내 마지막 일반 분양 자리, 내 집 마련 최고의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라고 하겠는데요. 전세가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로 진행됩니다. 군산의 시세를 현재 리딩하고 있다는 디오션시티와 약 오 분 거리이며 규모는 약 일 점 팔 배 규모의 택지지구입니다. 군산의 신주거지, 신역세권이며 신도시 역세권 최고 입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전매 가능하고 현장은 지금 한창 공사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입주하시게 됩니다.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택지지구 내 마지막 일반 분양 자리로 정부에서 분양가를 일정 금액 이상 높이 올리지 못하게 제한하여 합리적 분양가로 책정되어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주변의 동일한 평형대와 비교해 볼 때 일억 이천 정도 저렴합니다. 전라북도 최초로 원금안심보장 제도가 적용되어 입주 시기 시세가 분양 가격보다 하락할 경우 해지 및 원금 전액 환불 보장이 가능한 원금 안심보장제가 적용되는 최고 혜택 아파트입니다. 군산 신역세권 택지지구 내 마지막 일반 분양 아파트 바로 그 자리입니다. 새만금 국제공항 개항 이천이십팔 년 예정, 새만금 신항만 개항 이천이십육 년 목표, 새만금항 인입철도 건설 이천이십칠 년 예정입니다. 굵직한 교통호재로 높은 미래가치를 보유하고 있는데요. 장항선 복선화 확정, 케이티엑스 이음 군산역 연결 시 최대 수혜 지역입니다. 군산역 역세권 입지로 금강로 및 구암로를 통한 서해안 고속도로 군산 아이씨 이용 시 광역이동이 편리한 교통환경입니다. 차량 십오 분 내 군산 고속시외버스 터미널이 접근 가능합니다. 팔십 퍼센트 세대가 오션뷰를 갖춘 역세권 학세권 최저가 아파트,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단지 배치되어 있고 넓은 동간거리로 일조량 개방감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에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. 피트니스 센터, 지엑스룸, 실내 골프 연습장, 어린이집, 키즈카페 등 다양합니다.
군산 주거지역 확장으로 개발축이 서측에서 동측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. 신역세권 개발 완료 시 신규 주거단지로 미래가치가 우수합니다. 군산 중심지, 주거 선호도 최고지역 수송지구와 더불어 상권 발달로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미분양 아파트입니다. 상업시설 및 롯데몰, 이마트 등 생활시설이 근거리이며 종합병원, 음식점, 카페, 문화시설 등 다수가 입점 예정입니다. 전북에서만 육천 세대를 공급한 이십구 년 건설 역사의 대한민국 명품 아파트를 꿈꾸는 영무건설 예다음 아파트인데요. 군산 신역세권의 희소성 높은 중대형 평형대로 구성되었습니다. 전북 군산시 내흥동의 공동주택 신축공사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까지 일곱 개 동 총 오백육십구 세대로 건축됩니다. 주차대수는 구백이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육이 대 일 정도로 넉넉할 것입니다. 평형 타입은 삼십삼 평형, 삼십육 평형 테라스, 사십일 평형 구상입니다. 단지 앞 공원 위치로 쾌적한 주거환경 미분양 아파트. 전세가로 내 집 마련 기회, 대형 평형 수직이동의 기회입니다. 해당 현장 방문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상세한 정보와 견본주택 관람 예약은 영상 상단 우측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바로 현장 방문 예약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그럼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